곱창전골 2인분 양입니다. 1인분에 8,000원이고요. 네, 코로나 끝날 때까지 소주가 3,000원이란 말이죠.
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중구 동인 1가죠. 동인동이죠. 바로 찐갈비 골목 들어가기 입구이고요. 정말로 찐갈비 유명한 집은 많죠, 여러분들. 제가 한 번도 리뷰한 적은 없지만 단골집도 있긴 있습니다. 바로 앞에 갈비탕집도 요 유명한 집이죠. 아직 찍지는 않았는데 오늘 제가 방문할 곳은 정하용 선산곱창, 네, 체인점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서구 원내동이 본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긴 중구청점이고요. 중구청 뒷골목 쪽이죠. 가게가 11시에 오픈해서 11시에 문 닫습니다. 포장 배달되고요. 오늘 이 집을 방문해 보겠습니다.
바깥에 테이블은 지금 손님이 있어서 못 찍고요. 테이블에 한 6개 정도 있고요. 안에 이렇게 좌식으로 이렇게 5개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메뉴판입니다. 딱 두 가지죠. 곱창전골과 주꾸미. 2인분 이상 주문 가능하고요. 저희는 곱창전골 2인분 시켰습니다. 계란찜, 볶음밥, 사리 이렇게 있고요. 저희 업소는 순수 국내산 곱창과 직접 담근 김치만 사용합니다. 살, 배추 다 국내산이고요. 고춧가루는 역시 혼합입니다.
네, 주류는 4,000원인데
아, 김치가 다 나가서 방금 담은 김치 주셨습니다. 빛깔 끝내주시고요. 기본찬으로 오이, 고추, 미역줄기, 콩나물국 이렇게 주십니다. 행사인지 모르고 왔는데 코로나 끝날 때까지 소주가 원래 4,000원인데 1,000원에 있다는 거는 소주가 3,000원이란 말이죠, 여러분들. 제 고향입니다. 동인동 화이팅! 네, 곱창전골 2인분 양이고요. 기본으로 또 당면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네요. 추가로 또 사리를 넣으시면 되고요. 날씨가 추우니까 또 전골 이런 것도 좋죠. 곱창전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 소개하는 것 같습니다. 제 본가하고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 맛있게 익으면 또 먹어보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드시다가 모자라면 또 보세요. 육수예요 있죠. 육수예요. 육수 구워 드시면 되고요. 또 기회에 맞게끔 또 김치 더 넣으셔도 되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주신 콩나물국. 와, 술 드시기 전에 시원하게 끝내주고요. 방금 담았다는 김치 먹어보겠습니다.
와, 죽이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곱창은 조금 더 졸아야 맛있습니다. 좀 더 졸여서 먹어야 맛있는데 또 리뷰를 위해서 이 집도 김치가 맛있으니까. 아, 날씨가 엄청나게 춥네요. 본가에 왔다가 잠깐 들렸습니다. 와, 곱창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김치하고 이렇게 싸서 드시면 거의 뭐 끝내줍니다. 저희는 당면 살이 2,000원 추가했는데 원래 이래 주시는 집은 또 많이 주시네요. 고향 사랑 나라 사랑 아닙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국물. 아, 이 또 매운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칼칼하면서 매콤하면서 김치 특유의 맛. 와, 제가 감기 약간 있었는데 먹고 완쾌하겠습니다. 아, 좀 더 졸여서 다시 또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한 판 쫙 올렸고요. 국물 많이 쫄았지만 여기 두 번째 판이 더 훨씬 맛있습니다. 아, 이 집 특별히 김치가 진짜 맛있네요. 아, 제가 육수 부으면서 김치를 몇 개 좀 더 넣었는데 국물이 훨씬 더 칼칼해졌죠. 당면도 너무 많이 익기 전에 드시면 맛있고요. 아, 김치가 맛있으니까 뭐 틀림없네요. 아, 뜨거워. 아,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